그 미국 지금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지금 대담을 나누고 있는데 현지 지금 교민들하고 또 현지에 사시는 우리 그 미국 분들이 있던 어떤 반응을 좀 보이고 계시는지 좀 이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네. 네, 뭐 제가 다 알 수는 없겠죠. 그리고 또 제가 나누는 것이 뭐 전적으로 옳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은, 그러나 뭐 여론이든 아니면 뭐 작은 교회지만 우리 한인 공동체들을 이렇게 볼 때, 한국의 상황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무슨 말이냐면,
아, 예.
네, 네.
일단 보수적인 신앙을 갖고 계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 기독교인들이라고 불려지는 분들은 심정적으로든 또 실제 투표장으로든 공화당과 트럼프를 열렬하게 지지했던 것 같고,
네.
예.
그러나 신앙을 떠나서 살고 있는 이민자가 이 미국 사회에서 minority라고 부르죠. 소수자인 이 그냥 신앙 없으신 우리 한인분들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내세우는 어떤 그런 뭐 복지 정책이 됐던 눈에 보기 좋아 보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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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당장 눈앞에 뭐 이민법이 됐던 이런 것들의 현실적인 이익이 달려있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민주당을 지지하는 그런 성향이 있었지만은 어떻게 보면 한인들도 극과 극인 거죠.
음.
신앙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어서 그래도 성경적인 세계관과 더 가까운 트럼프와 공화당 쪽으로 표가 가게 된 거고, 신앙 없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더 민주당 쪽에 더 많은 분들이 가지 않았나 이렇게 느껴지고 또 듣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목사님, 그 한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네.
예, 지금 한국 언론만 보면 이미 선거의 결과는 다 끝났고 바이든이 승리했고 트럼프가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아무런 트럼프에겐 희망이 없는 것처럼 언론 보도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현지에서 느끼실 때도 그거와 동일한지, 현지 지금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언론들이 말하는 내용과 현지 분위기에 좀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네네. 지금 전화 주시기 전에 그렇지 않아도 저도 방금 한번 몇 가지 이렇게 미국 현지 뉴스들을 한번 잠깐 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단 객관적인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조지아나 예를 들어 펜실베니아 같은 데도 바이든이 역전했다 이런 뉴스까지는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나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선거의 결정적인 숫자라고 하는 그 270명 그
네, 네.
네.
표수까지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선거의 최종적인 결과는 뭐 바이든 승리다, 트럼프 패배다 이런 말까지는 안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나 전체적인 분위기는 바이든에게 넘어간 것처럼 이 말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 그런데 아까 여러분들 우리 형제님들이 그 대담하실 때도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 미국의 주류 언론이 됐던 한국의 지금 언론들이 됐던 또 전 세계의 언론이 됐던 이들의 방향은 진실과는 지금 거리가 멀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건
맞습니다.
예.
뭐 웬만큼 지금 세상을 분별하는 분들이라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떠한 분위기를 이미 그렇게 잡아왔고 넘기려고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이든 쪽으로, 그러니까 이
예.
네,
세계화 정부 쪽이겠죠, 아무래도
네,
예.
그쪽으로 넘기려고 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목사님, 지금 그러면 현지 분위기에서는 만약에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굴복하지 않고 이 끝까지 가겠다라고 하면은 지금 한국에서 바라보는 관점은 내전으로 가지 않나 하는 우려 섞인 소리도 사실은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예, 그 현지 분위기는 아직까지 그 단계는 아니겠지만 지금 목사님이 생각하실 때 어떤 방향성으로 흐를 거라고 예측을 하시는지 지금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지금 우리 이동규 목사님이 쓰신 그 단어 중에 이제 굴복이라는 단어가 있었잖아요.
아, 예, 그 정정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니요, 맞아요.
네, 예.
왜냐하면 저도 지금 아마 한국의 우리 기독교인들도 지금 이 정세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고 계신 분들 다 그렇게 느끼겠지만 선거부터 지금 이틀째 되는 오늘까지 이렇게 보면서 저 개인적으로도 지금 마음에 와닿는 감동은 무엇이냐면은 이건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너무 외로운 싸움을 지금 하게 된 거예요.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네.
예.
사방을 둘러봐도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정말 뭐 백척간두에 서 있는 것 같은 마음으로, 그러니까 열이면 아홉 케이스 같은 경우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정말 굴복될 수밖에 없는 그런 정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지금 정말 싸움을 하고 있는 거고 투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측면 속에서 정말 오늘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듣는 분들에게 뭐 저도 작은 한 사람에 불과하지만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의 이 마음의 견고함, 영어로 우리가 boldness라는 단어 쓰죠. 이
네, 네.
예, 예.
흔들리지 않는 그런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중보하고 기도해야 되겠다. 이 사람이 정말 환경이나 상황 때문에 주저앉지 않고 의를 위해서, 공법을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수 있는 트럼프 대통령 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동규 목사님 물으신 것처럼 과연 이 상황이 계속 지속됐을 때 미국에 어떠한 일이 있을 것인가, 많은 분들이 내전 상황을 염려하는 건 사실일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그것이 뭐 눈앞에 드러난 것은 없지만은
네.
네.
부분적으로 다툼은 분명히 있어요. 부분적인 아주 그러니까 갈등의 어떤 다툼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소위 말하는 내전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나 갈 수 있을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지 않겠나,
네, 네.
음.
네네.
이렇게 예측될 수 있고, 또 이것은 그간 지금 여러분들도 한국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들은 굉장히 열성적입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들 그
예.
네.
선거 유세 같은 거 하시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예, 봤습니다.
네네네, 봤습니다.
예, 정말 열정적으로, 그러니까 트럼프 개인에 대한 열정도 있겠지만은 이 트럼프가 지금 행하는 방향,
네.
네.
어떤 나름대로 성경적인 원리를 다시 세우려고 하는 어떤 이런 가치의 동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어떤 면에서는 목숨 걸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런데 또 이 민주당이나 바이든 지지자들은 바이든에 대한 열정은 없을지 몰라도 자신들의 삶에 대한 어떤, 이 표현이 좀 그렇지만은 그냥 뭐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이게 부딪힐
그렇죠. 네.
예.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농후하다는 거죠.
네.
부딪힐 가능성이 높고, 또 이것은 뭐 저같이 부족한 사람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마 익히 들어보셨을 만한 테리 베넷, 뭐 케빈 제다이, 뭐 트레이시 쿡, 그래도 이렇게 전 세계적인 어떤 그런 예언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도 이미 선거 전부터 오래전부터 예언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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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이 선거를 통해서 미국이 큰 갈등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등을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손으로 정리하는
음.
음.
그 승리를 우리가 최종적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식의 예언이 있었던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한 가지 더 여쭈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네.
네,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이 사실은 그 심적인 고통이 다들 좀 심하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이 거짓이 그 진실을 좀 이기고 있는 것 같은 이런 형국을 보면서 참 마음이 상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에게 지금 영적인 어떤 좀 흐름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는지 한마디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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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저도 선거 결과가 나올 때 마음이 무너졌죠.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네, 네, 맞습니다.
이런
네.
예.
지난 4월 15일 날 우리 대한민국 국회의원 선거 끝났을 때랑 정말 그런 어떤 좌절과 혼돈이 저에게도 왔었어요, 솔직히.
네.
그러면서 이제 저도, 그러나 우리는 이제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어떤 절대적인 통치와 주권을 믿는 우리 성도의 입장이니까
아멘.
예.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한번 상기시켜 보면서 제 마음속에 두 성경 구절들, 두 성경의 상황들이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한 가지는 홍해 앞에 섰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통과까지 했죠.
네, 네. 네, 네.
그런데 더 큰 홍해라는 것이 가로막고 있었거든요.
예.
그럴 때 아마 출애굽기 14장으로 기억하는데 14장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말하죠.
네, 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저는 우리 미국의 성도들 또 우리 한국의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들에게 꼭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 드리고 싶다면 우리가 잘 아는 에스더, 그 부림절의 사건이 되는 이 하만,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적대시했던 이 사람이 그 하나님의 백성, 그 지도자 모르드개까지 목에 달려고 25m짜리 장대까지 준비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나
네, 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장대에 누가 걸렸습니까, 여러분?
하만이 걸렸죠.
한번.
오히려 그 악한 꾀를 만들었던 그 악한 자가 거기에 목이 달리게 되거든요.
네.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공법이고 정말로 우리 개인이 됐던 국가가 됐던 이 모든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의 방법이 아니겠는가. 이 믿음 속에서 우리 믿는 자들이 오늘도 기도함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멘. 아, 할렐루야.
네. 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또 이제 그 미국에서 또 이렇게 항상 한국 조국을 생각하면서 또 기도해 주시고 계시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고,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 부정선거에 지금 휩싸여서 정말 제대로 된 진실이 빨리 드러나기를 이 시간 또 우리가 하나님께 또 간구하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이 하나로 뭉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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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아야 되는 것이 분명히 우리가 현실적으로 지금 절망하고 있지만은
예.
네, 네.
4월 15일 우리나라 총선이 묻혔단 말이에요. 지금 벌써 6개월 정도가 7개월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 시점인데도 전혀 여론들이 움직여주지도 않았고
그렇죠.
예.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묻히고 그런데 이제 미국 선거 때문에 나름대로 대통령의 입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서 부정선거라는 어떤 그런 용어가 나오면서
네.
맞습니다.
이것이 다시 이슈화되고 있은,
네, 네.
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 오히려 미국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던 또 열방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이 악의 세력들, 거짓의 미선의 세력들, 이 세력들이 오히려 드러나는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아멘.
정말 악으로 어둠을 몰아내는 그런 어떤 역전의 역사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대 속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유.
네, 목사님 평안하십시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목사님 그 교회 이름이 바스토
네.
바스토 한미연합교회. 예.
한미연합교회, 바스토 순복음교회.
예, 바스토, 예, 한미연합.
그 구글에 검색하면 나오던데.
예, 예, 나옵니다.
네.
예, 예, 그래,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아무튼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하는 거 힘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